안녕하세요. 진교수입니다. 서싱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이너스 1.62% 하락 처리가 나오면서 1333원에 현재 진행 중입니다. 서싱트가 하단권에서부터 천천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거래일 정도 올라가면 하루 정도 단기 차익 매도 출회시키고요. 또 하루 올라가면 또 하루 정도 단기 차익 매도를 출회를 시키면서 소위 말하자면 핵심 물량 자체에서는 매수가가 들어오고 있고 또 이제 단기 차익 매도까지 빠져나가고 있기 때문에 아래꼬리에서 수급 처리가 잘 들어오면서 이평선을 조금씩 올려가고 있는 모멘텀입니다. 지금 서싱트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간에 최하단권을 찍고 반등 처리가 나오는 모멘텀이기 때문에 굉장히 수급적으로는 좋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역시나 뭐 다른 코인들하고 비슷하게 OBV 수치 올라가고 HV 떨어지면서 장대양봉으로 나오기에는 조금 어려운 수급 처리를 보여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럴 때 이제 우리가 이 코인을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여기서 지금 내가 타점을 잡아도 되는 건지 아니면은 조금 기다렸다가 잡아도 되는 건지, 그리고 이게 하락으로 빠졌다가 올라갈 건지, 이런 부분에 대한 거가 좀 많이 궁금해 하실 텐데 제가 오늘 그 부분을 하나하나 좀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지금 OBV 수치가 이렇게 올라온다라는 거는 코인 가격이 하방으로 빠지기에는 굉장히 좀 제한적이다라는 걸 나타내는 겁니다. 특히나가 코인 가격이 지금 보시면 올라가는 날에는 거의 아래꼬리에는 생기지가 않잖아요. 근데 떨어지는 날만 보면 아래꼬리에서 수급 처리가 생깁니다. 그쵸? 이게 OBV 수치, 소위 핵심 물량에서 매수가가 자꾸 들어오기 때문에 이런 모멘텀을 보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 매물대선은 딱 보시는 것처럼 1547원 여기 구간에 이제 매물대선이 존재를 하거든요. 이 구간을 넘어가려고 하면은 솔직히 HV도 같이 올라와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쵸? HV도 같이 올라와야 되는데 여기에서 이제 HV가 뭐 시장이 시간이 지나면 당연히 turnaround가 나오겠죠. 어차피 전체적인 코인 시장에 대한 수급 처리도 조금씩 들어오고 있는 걸로 보이고 있고, 아직까지 순환매 장세가 지속이 되기 때문에 수급에 대한 쏠림 현상이 안 모여가지고 안 올라오는 거긴 하지만 어쨌든 들어올 겁니다. 근데 그 기간까지는 계속적으로 얇은 봉 형태의 하루 올려치면 단기 차익 매도, 하루 올려치면 단기 차익 매도, 하루 올려치면 단기 차익 매도를 하면서 이평선을 하방권에서부터 꾸준히 올릴 겁니다. 그랬을 때 1545원에 터치 처리가 나오고 여기에서 단기 차익 매도가 나오면서 이평선의 하단권으로 내려갔다가 여기 보시면 1304원 구간 있지 않습니까? 여기 구간에 터치를 했다가 다시 한번 올려치는 이런 박스권 형태로 진행이 될 겁니다. 여러분들 이 박스권 형태로 진행이 될 거기 때문에 여기에서 슈팅 처리가 나와가지고 한 번에 올린다? 이거는 좀 힘들어요, 여러분들. 그 대신에 여기를 갉아먹기 투자로는 지금 충분합니다. 그리고 나서 HV가 올라오는 수급 처리가 몰린다라고 하면은 그때 가가지고 슈팅 처리가 나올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꼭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내가 여기서 지금 따라잡아야 되는 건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건 따라잡아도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하단권에서 매집선을 형성하고 올라오는 코인이기 때문에 이거가 지금 주가가 이렇게 코인 가격이 빠질 가능성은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잡으셨다가 갉아먹는 투자를 먼저 가져가시고 그 다음에 HB가 올라온다고 했을 때 이게 쭉 올라오면서 슈팅을 쳐버린다. 그럼 그때 전략 매도를 하면 됩니다. 지금은 어쨌든 간에 상방 포지션에 있는 물량들이 여기까지 끌고 내려왔기 때문에 여기 있는 물량들은 매도가를 때릴 수가 없어요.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이평선을 계속 올려야지 여기에서 말 그대로 투매 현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꼭 매수가를 잡으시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매수 타점이나 또 올라갔을 때에 대한 매도 타점, 그리고 이런 코인에 대한 진행 상태나 또 실시간 대응, 나오는 내용, 수급 이런 부분에 대한 거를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더 빠르게 잡고 싶고 이 타점 부분에 대한 거를 정확하게 잡아서 대응 처리를 좀 빠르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옆에 보이시는 010에 이 3472에 이 8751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매수가랑 매도가랑 실시간 대응 부분에 대한 거를 하나하나 다 발송 처리해 드릴 텐데 이거를 좀 잠시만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문자 전송 해가지고요. 그쵸? 그래서 여기 종목 타점 알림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종목명 이 에이브코인 제 채널에서 많이 보셨죠? 매수가 20만 4,876원 구간, 총 비중 80%, 1차 매도가는 30만 838원 구간, 이 매집이한 매도는 90%입니다. 해가지고 2025년 4월 20일 8시 35분에 발송 처리해드린 겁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정확하게 6일에서 10일 동안 가지고 있다가 전량 매도 처리하고 나온 건데요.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보내드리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이거는 따라서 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쵸? 그래서 제가 이거를 문자뿐만 아니라 이 카카오톡으로까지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쪽으로 다 받으실 수 있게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제가 볼 때는 지금 수급 처리가 좀 순환매 장세가 돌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순간에 이 코인 가격이 확 올려쳐가지고 또 매도 타점을 잡아야 되는 타이밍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그 전에 먼저 좀 대응을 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계속적으로 HB가 올라오지 않기 때문에 장대양봉은 올라갈 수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지만 이게 또 한번 올라가기 시작하면 급격하게 상승을 하면서 쫙 올려쳐버리기 때문에 그 타이밍 때 오히려 변동성 부분에 대한 걸 충분하게 이용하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오늘 보시면은 솔라 서싱트 같은 경우는 이 정도까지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한테 항상 좀 요번 달에 진행을 해드리면서 말씀드리는 게 있습니다. 요번 달에 코인 시장은 순환매 장세가 굉장히 심하고 특히나가 수급에 대한 쏠림 현상이 많이 일어납니다. 그러면서 시가총액 상위 코인들로 갔다가 그게 또 하루아침에 하위 코인들로 또 내려갔다가 이렇게 하면서 계속적으로 코인 시장 안에 있는 돈이 돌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요번에 이제 7월 달에 진행했었던 종목들인데, 여기 보시면 처음에 시작했던 종목들은 리플이나 이더리움이나 솔라나 같은, 그쵸? 이런 수익률적인 측면에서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로 수급 처리가 들어가는 걸 보면서 여러분들한테 빠르게 이렇게 대처 처리를 좀 해드렸었습니다. 그쵸? 그러다가 그 수급이 하방권으로 내려가는 걸 보면서 퍼치펭귄, 스텔라 루멘, 봉크, 케인, 어독스 월드 이런 코인으로 가다가 이제 애니메 코인은 알고랜드, 스트라이크까지 왔습니다. 스트라이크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이제 상폐빈 부분이 나올 거다라는 걸 예견하고 먼저 7월 4일 날짜에 바로 들어갔다가 7월 4일 날짜에 하루 만에 먹고 갔는데 좀 아쉬운 부분도 있습니다. 다음 날에도 또 올라갔기 때문에 그 부분은 잡지 못했고, 최근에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UX링크나 주피터나 모카 네트워크도 다시 한번 또 타점 부분 잡을 때가 왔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집중적으로 좀 영상이나 아니면 문자 발송 처리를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달마다 정확하게 타점 부분과 그리고 이 진행 상태가 일정 매매가 정확하게 나오는 종목들, 그리고 하방권에서 수급 처리가 들어가는 종목들을 갖다가 정리 처리를 해가지고 이렇게 계속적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이것만 따라서 하셔도 수익률적인 측면에서는 웬만큼 혼자서 투자하시는 것보다는 훨씬 더 좋게 나오실 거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고, 제가 이걸 전체적으로 다 무료로 발송 처리해드린다는 건 알고 계실 겁니다. 지금 7월 달부터 해서 8월 달까지 해서 이 수급이 계속적으로 이루어질 건데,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릴 수 있는 이유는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더 빠르게 잡을 수 있는 이 대비 자료 때문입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는 코인 종목에 대한 거는 재단 측의 일정이나 여기 보시면 전략 일정 사정통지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당사 내부 운영 기준에 근거를 해가지고 lockup 해제 수량 해서 총 2025년 머덜 머치 UTC 기준 해가지고 지정 수입기간, 유입기간 이 날짜까지 다 나와 있는 이 대비 정보를 기반으로 해서 여러분들한테 먼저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모멘텀이 진행이 됐을 때 나중에 따라오시는 분들은 당연하게 수익률이 안 좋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걸 가장 베이스 기초로 해가지고 나가고 있고, 최근에도 보면은 자유 확보가 돼가지고 또 진행해야 될 코인이 한 가지가 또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런 부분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뉴스 부분이나 해당 관련된 내용들을 이렇게 정리 처리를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다 보내드리고 있고, 그리고 그 코인들이 보시면은 언급한 코인들이 페페, 마더, 모그, 부고민코인, 슬러브코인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모멘텀이 급등 현상이 나타났던 거를 다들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근데 이거를 나중에 따라 붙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은 이미 늦은 겁니다.
여러분들께서는 분명하게 이 구간에서 잡으셔가지고 여기 아래 꼬리가 생기기 전에 매도가를 잡고 나가셨다라는 걸 알고 계실 거고요. 그리고 최근에도 전체적으로 진행되는 코인이 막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무라드가 언급한 밈코인 뉴스 부분도 나왔는데 여기에서 비공식 자료 부분도 조금씩 터지고 있는 상태고요. 보면 SPX 코인 부분이나 기가코인이나 모그코인, APU 코인 같은 경우에도 나온 블로그 내용이나 전체적으로 비공식 자료로 인해 가지고 언급한 내용들로 움직이고 있는 모멘텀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뭐 바이낸스 같은 경우에도 시가총액 상위 코인들이 움직임으로 인해서 관련되어 있는 value chain 코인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도 여러분들께서 전체적으로 다 보셔야 되고, 그러면서 이 모멘텀을 미리 하방권에서 잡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진행을 하시면 저한테 이제 수익률 인증 부분이나 뭐 이렇게 다 보내주시고 있는데, 저는 사실은 이 한두 코인을 갖다가 모멘텀을 먹는 것보다는 일정 매매를 통해서 일정하게 매달 매달 수익권을 가져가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러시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제가 보내드리는 거는 이 대비 자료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일정 매매 자체를 보내드리면서 이렇게 하방권에서 매집선이 형성되는 코인들을 수익률이 굉장히 좀 잘 나오게 가능하게 좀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문자 통해 가지고 전체적으로 여기에서 문자 전송해서 종목 타점 알림 해가지고 이렇게 종목명과 매수가와 비중과 매도가와 매집 몇 퍼센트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발송을 전체적으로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이거를 문자뿐만 아니라 카카오톡으로 이렇게 편하신 쪽으로 다 받아보실 수 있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내드리는 것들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매수가나 뭐 매도가, 예상 수익률, 이 날짜, 그리고 스케줄, 이 캐파, 수급, 일정, 코인 상태, 코인 진행 내용, 실시간 내용, 이 대응까지 해가지고 이걸 전체적으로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리니까 그대로만 따라 하셔서 여러분들께서도 수익률을 좀 좋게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이거를 전체 다 옆에 보이시는 010-3472-8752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문자 발송 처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 실시간 대응 부분을 반드시 가져가셔서 좋은 성과로 마무리 처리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딱 이 정도까지 체크해드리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 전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